그러므로 주님의 임재를 잃어버릴 때 우리는 규정이나 의식이나 교리나 형식 이러한 것들로 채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신랑으로, 그리고 믿는 이들은 혼인집의 자녀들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믿는 이들은 신랑이신 주님과 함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랑이신 주님을 사랑하고 신랑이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임재는 우리에게 아주 좋고 즐거운 것입니다. 혼인집에 있는 신랑의 친구들이 되는 것, 우리가 신랑의 친구들이 임을 우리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교적인 어떤 그런 형식이나 의식이나 교리나 이러한 규정이나 이런 데서 벗어나서 주님의 임재, 실제 안으로, 그것도 달콤한 주님의 임재, 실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당시에 주님께서 주님의 그 가도기적인 사역에 있어서 예수님의 그 제자들은 신랑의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믿는 이들 후에 그들이 이제 믿는 이들로서, 성도들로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29절과 계시록 19장 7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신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교 안에 있지 않는 믿는 이들의 그 참된 실제는 혼인잔치에 있는 손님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손님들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0절, 계시록 19장 9절에 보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지금 하나님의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준비하시며 또 그곳에 많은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혼인집의 자녀일 뿐 아니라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손님들입니다. 여러분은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구원받는 날에 하나님 아버지께 초대받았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이 준비되었으니 잔치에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임재 안에 들어올 때마다 잔치에 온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집회에 모일 때마다 주님의 임재를 혼인잔치에 임재에 참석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집회는 잔치입니다. 평범한 식사를 하는 곳이 아닌 잔치입니다. 평범한 잔치가 아닌 혼인잔치입니다. 누구의 잔치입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입니다. 여러분이 집회에 와서 가르치거나 배우기 위해서 집회에 오는 것이 아니라 잔치하기 위해서 집회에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 대해서는 자신을 의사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에 대해서는 그분은 혼인집의 신랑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지혜가 탁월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왕이시고 구원자이십니다. 그래서 먼저 주님을 따르는 자들을 치료하셨고, 그 다음에는 그들을 혼인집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고, 그 다음에는 그들을 어린 양의 신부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생명의 회복을 위한 의사로 받아들여야 할 뿐 아니라 주님의 임재 안에서 누리는 생활을 위한 신랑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유대 종교의 하락과 타락에서 실제신 그리스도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를 말씀으로 빛을 비춰주심을 감사합니다. 유대 종교뿐만 아니라 또 거기에서 개혁한 침례 요한의 제자들까지 여전히 새로운 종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임재가 없이, 성령의 임재가 없이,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모든 형식과 규례와 이러한 것들은, 모임은 주여 하나의 종교로 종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우리는 2000년 기독교 교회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개혁과 또 개혁된 교회가 종교화되었는지 우리는 봅니다. 주여, 우리는 이러한 모든 교회의 하락과 타락으로 말미암아 종교가 된 이러한 상태에서 우리는 다시 주님 자신에게로 돌이키고 주님에 대한 체험 사랑을 회복하고 주님의 실제 임재를 회복하는 그러한 긍휼을 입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안다고 하는 데서, 우리가 의롭다고 하는 데서, 우리가 뛰어나다고 하는 데서 그러한 모든 영적인 병듦에서 주여 돌이킵니다. 주님, 우리의 주여 영적인 병듦을 회개하고 돌이킵니다. 우리가 의롭지 않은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는 주여 병든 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오셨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그러므로 이 시간에 참된 병든 자로 죄인으로 주님께 주여 돌이킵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신 우리의 의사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의 참 신랑 되시고 우리를 종교적인 모든 멍에서 해방시켜 참된 주님의 신랑의 달콤한 임재 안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을 주여 감사드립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주님, 주님의 실제를 회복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